좋은 얘기만 있을 수는 없죠. 예, 주꿈이가 어제 놓쳤어요. 여러분, 와, 이거 상하이 봉쇄 지금 돼 있더래. 어, 세계 공급망 우려가 이제 심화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 되게 기대해볼 만하죠. 이거 별표 한 다섯 개 찍을게요. 예, 여러분 이거 별표 다섯 개 머릿속에 각인시키세요. 아, 상하이 지금 묶여버렸구나. 예, 이거 별표 다섯 개 이상. 자, 왜? 우선 이 아주머니, 아! <laughs> 어? 보니까 뭐, 이, 뭐, 얘네 좀 약간 진짜, 진짜 빡세게 하려는 것 같긴 해. 솔직히 작죠? 작아요. 지금 그나마 늘었다는 게 지금 사십 명, 어, 팔십 명대까지 한번 있었구나. 지금, 지금, 아, 백 명 넘었네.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뭐예요? 여기가 만약에, 만약에 쉽게 해결이 안 되면 지금 백칠 명이었죠. 여기가 만약에 쉽게 해결이 안 되고 다들 알다시피 코로나 잡히는 것 같다가도 이 조그만 숫자가 나중에 천 명 되고 만 명 되고 금방입니다. 당연히 중국도 경험이 있기 때문에 다 알 거고, 그렇기 때문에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조심하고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HMM 주주이기 때문에 뭘 기대해야 되는 겁니까? 맞습니다. 여기에 아예 날아가기를. 이게 아예 날아가면 당연히 중국에서는 바로 더 심한 규제를 할 겁니다. 더 심한 규제를 하게 되었을 때 당연히 뭐가 될 거예요? 예, 여기 있는 항에 짐들이 못 가게 될 거고, 그러면 당연히 당연히 예, 여기서 또 상하이 항에서 또 누군가가 확진자가 나오고 이래버려 요거 폐쇄해버리면 두 번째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에스씨에프아이 낙덕상하면서 날아갈 수 있는, 이해되시죠? 왜? 상하이는 세계 최대 그 뭐야 운반 많이 하는 그런 곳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죠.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네, 아까 영상을 먼저 보고 오신 거죠. 음, 이거 삼월 이십구일 날 그때 찍었던 영상인데 다들 알다시피 상하이가 문을 닫았던 건 삼월 이십팔일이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삼월 이십팔일 구일 날, 예, 저 뉴스를 보자마자 이런 생각을 했던 게 지금 이제 현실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 이유는 뭐 간단한 거죠. 예. 물론 지금 내가 약간 그게 있어. 어, 확실히 내가 지금 약간 오버 떠는 게 있긴 해. 근데 나는 내 생각이 틀리지 않을까 생각하거든. 주식은요, 내 생각이긴 하지만 반복이에요. 과거가 반복돼요. 종목마다 역사가 있습니다. 종목마다 역사가 있고 그 역사가 있었던 애들, 걔네들은 반복이 된다고요. 쉽게 말해서 그래서 주꿈이가 맨날 라방에서도 말해줘. 뭘 봐야 된다. 윗꼬리 많이 달았나 이놈? 과거 거 봐라. 과거 차트 봤어요. 야, 윗꼬리 나는 애냐? 아니면 얘 시원하게 상한가 찍는 애냐? 이런 거를 왜 보는 거겠어요? 그 종목의 끼가 여기 들어가 있거든요. 그 종목의 끼가. 얘는 윗꼬리 계속 다는 애면 주꿈이가 맨날 말합니다. 그냥 이거는 치고 나가세요. 어, 이거 그냥 이거 뭐 관심 있으면 어쨌든 시세 줄 때 이건 나가는 거다. 어, 들어가 있다가 시세 줄 때 나가는 거다. 그러니까 어쨌든 반복돼요. 그러니까 지금 주꿈이가 말하고 싶은 건 분명히 선전시가 한 달 동안 문 닫았을 때 그것 때문에 스타트를 해서 이천이십일 년인가 그 이게 나왔다 했거든. 이십, 이천이십일 년 초에 선전시가 문을 닫으면서 이게 나왔었다 했거든요. 그게 시발점이라고 했어요. 물론 그 사이사이에 뭐 이슈들도 몇 개 더 있었습니다. 뭐 다들 알다시피 이때는 그게 있었죠. 뭐야, 낀 거, 어, 배 낀 거, 저 수혜제 배 낀 것도 있었고, 여기는 이제 이때 기대감, 어떻게 보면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라는 그런 기대감, 그리고 뭐 최대 실적 막 이랬지만, 실적에 대해서는 우리는 이제 뭐야, 암묵적 합의를 본 겁니다. 뭐, 아, 실적은 따지지 말자. 그때 우리가 다 돌려봤죠. 실적으로 왜 지금까지 내가 이거 영상 찍은 지가 이제 며칠이야. 한 일 년하고 이 개월 정도 되는데 그건 실적이 한 네 번은 나왔을 건데 단 한 번을 단 한 번은 이 실적 가지고 뭔가 있었던 게 없었거든. 아침에 갭 살짝 뜨는 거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갭 뜨는 거 이거 외엔 끝났거든. 그것도 심지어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떴으면 이거라도 유지해주면 감사한데 밀려. 그러니까 우린 실적을 이제 버리기로 했고, 어쨌든 이러한 일들이 있었고 그게 지금 다시 뭐 반복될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확신은 없습니다. 확신은 아니지만 물론 내 스스로는 확신은 해요. 근데 그렇다고 이게 전고를 넘어간다라고도 생각하지 않는 이유들도 있죠. 여기서 우리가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될 거 몇 개 말씀드리면, 자, 여러분 상하이 문 닫았던 건 맞지만 뭐예요? 예, 생산량도 줄었었습니다. 이거 나중에 그 뭐야 화이트 리스트 해주면서 뭐 했는데 그 화이트 리스트 당한, 아니 뭐야 받은 그 생산해도 되는 회사들조차도 한 삼십 퍼센트 생산 효율 이해돼요? 원래 한 백 퍼센트 찍던 게 한 삼십 퍼센트. 그건 당연히 열 개 생산할 거 어떻게 됐어? 어, 세 개 생산한 깨기죠. 그러니까 이것도 변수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그나마 다행인 건 뭐예요? 예, 오십육 일차랍니다. 차 만에 지금 무슨 뉴스가 나왔냐? 바로 이 뉴스가 나왔는데요. 어, 참, 그러니까 이게 뭐, 난 이게 얼마나 그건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이제 좀 약간 일상으로 돌아가려나 보다라는 그런 기대감인 것 같기도 하고, 이게. 근데 아무튼 지금 이십이 일부터 이제 대중교통을 운행 재개하는데 정말 공교롭게도 이게 며칠이라고요? 주꾸미가 예전에 계산했을 때 며칠 나왔죠? 오십칠 일 나왔습니다. 이 오십칠 일이 뭐였어요? 어, 선전시 한 달치 마키, 뭐야, 생산했는데 못 보낸 거, 어, 못 보낸 거만큼, 그만큼의 뭐랄까, 물동량이 나오려면은 지금 상하이는 그 당시에 왜 이렇게 말했냐면 또 공장 가동이 제대로 안 돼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그, 그 삼십삼 퍼센트가 밀린다고 했었었어요. 옛날 뉴스에서 삼분의 일이 밀린 거죠. 그래서 그때 어, 뭘 했었냐? 기억나죠? 어, 이 표 깔아놓고 여기에 삼분의 일 수준이면 어떻게 돼야 된다고 해갖고 그렇게 계산했던 게 그때 비교했던 게 얘랑 비교한 거란 말이야. 선전시 이거 두 개. 어. 그러니까 이때 이걸 했던 게 오십칠 일이란 결론이 나왔었는데 똑같아지려면. 근데 여기서 또 변수는 뭐라고? 어, 생산 효율이 좀 많이 떨어졌다고. 근데 솔직히 아무도 모르죠. 얼마나 쌓였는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게 뭐 삼십 퍼센트라고 해서 쌓인 게 삼십 퍼센트만 쌓였는지 몰라요. 더 쌓였을 수도 있죠. 몰라요. 근데 지금 말하고 싶은 게 뭐다? 어, 그래서 에스이에프아이가 뭐 오천백이 최고였는데 오천백을 다시 넘어서고 에이치엠도 공교롭게도 오만 천 원이 대충 그거 최고가였는데 이것도 넘어설 거라는 그 기대, 그 기대는 버리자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예, 버리자고요. 가면 좋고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주꾸미는 영상은 하, 제가 그때 우리가 그 투표했던 게 있어서 오만 원, 예, 여기까지. 하, 근데 아, 여기 이번에 말까지 여기 안 가면 그냥 그만둘래. 근데 아무튼 여태까지는 내가 영상을 어떻게 찍어드리겠지만 어쨌든 저는 여기 바라보지도 않거든요. 저는 여전히 똑같습니다. 여전히 똑같이 어디서 어디? 예, 한 삼 점 오에서 한 사 사이, 예, 대충 최대로 한 삼 점 오에서 한 사 사이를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주꿈에 물려있는 거 아래에요. 주꿈이는 사만 이천에 물려있기 때문에. 근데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laughs> 말하고 싶은 게 뭐다? 희망을 너무 높게 잡지 마세요. 희망 너무 높게 잡지 마세요. 근데 희망을 가져도는 돼요. 왜? 어, 이거 내가 봤을 때 갈만은 해. 어디까지 갈지 모를 뿐 갈만은 하고, 근데 분명한 거는 해진공하고 산업은행이 어쨌든 똥 많이 쭈그렸기 때문에 이게 많이 무거워졌기 때문에도, 예, 그때 말했죠. 시총이 이때 시총이 똑같은 시점이 언제냐? 지금으로 치면 한 삼만 오천 원이었어. 그게 그게 삼만 오천 원이었어. 그래서 주꿈이가 한 삼만 오천 원 얘기를 하는 건데, 그래 광기가 붙으면은 뭐 어디까지 갈지 모르니까. 예. 아, 어쨌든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여러분. 뭐 그렇다고 이제 뭐 에이치엠엠 뭐 완전히 월요일부터 떡상이다라고는 물음표예요. 되면 좋고. 근데 왜냐면 지금 상하이를 완전히 풀었다는 그런 게 좀 와야 되고, 난 아직도 잘 이해가 안 돼. 대중교통 저게 뭐 얼마나 그게 뭐 저거를 완화를 시켰다는, 아니면 이제 진짜 상하이를 풀려고 하나 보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사람들한테 만들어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가 됐든, 예, 지금 너무 기뻐하기보다는 그냥 주꿈이는 왜 기쁘냐? 내가 맞춘 게 기뻐. 음. 그러니까 <laughs> 물론 오늘 하루 그게 좀 잘 맞은 건데, 그거 오늘 에이치엠 떡상한 거 물론 뭐 저 영향도 어느 정도 있었다면 있었을 수도 있지만 오늘 장 자체가 좋았죠. 어, 장 자체가 좋았기 때문에 아마 그냥 같이 덩달아서 올라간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고, 일단 뭐 여전히, 여전히 금리 인상이라는 거는 여전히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뭐죠? 러시아 전쟁이라든지 상하이는 이제 슬슬 이게 이 악재가 이제 소멸되려는 거지. 근데 이 악재가 이제 소멸될 때 주식장이 좀 많이 올라갈 수도 있긴 하겠죠. 순간적으로. 물론 결론은 이게 깔려있기 때문에 떨어지겠지만, 음. 아무튼 이게 지금 이제 거의 막바지에 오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생각입니다. 자, 좋습니다. 아무튼 에스에프아이 그래서 좀 올랐다고요. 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좀 올랐고, 그러니까 이게 다 그런 게 아닐까. 음. 이게, 이게 진짜 시발점이기를, 예, 처음으로 이제 올린 건데, 물론 아직 좀 많이 멀었어요. 많이 멀긴 했지만 어쨌든, 예. 제 생각에 맞아서, 예, 조금은 우리가 한 사만 원대까지 있는 사람들 웬만하면 웬만하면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우리나라 장에 뭐 좋았다는 거 다 알 거고요. 좋았고, 좋았고, 예, 좋았고. 그리고 빅스 지수는 또 이십 이하, 이하로 떨어져 있고, 오늘도 오르니까 개인들이 똑같이 하던 대로 개인들이 나오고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특히 많이 들어왔네. 코스피는. 그러면 에이치엠도 기관들이 들어왔나? 근데 지금 일단 고객 예탁금은 지속적으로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오십구 조죠. 이거 육십 조 안 깨진 것도 되게 오래됐는데 육십 조가 깨지고 나서 떨어지고 있다는 거. 미국장은 괜찮네요. 예, 아직 시발점은 괜찮네요. 시작은 좋고, 이게 만약에 플러스로 시작하면은 어쨌든 그 순간적으로 같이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어, 월요일날까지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도 있죠. 근데 이러다가 또 갑자기 뭔 일이 터져갖고 빵 하면 뭐 답이 없는데, 어쨌든 좀 약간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까지는요.
시간의 단위가로 보는 HMM 뭐 살짝 이제 장 끝나기 직전인데요. 살짝 오르고 끝나려고 하나 봅니다. 아, 제이피모건 좋습니다. 아, 수급도 좋아요. 야, 오늘 진짜 완전 완벽한 건가? 제이피모건 얘 요즘에 근데 얘 엄청 많이 팔았었지. 제이피가. 제이피가 아니구나. 요즘 엄청 사고 있구나. 아, 좋습니다. 여러분 다시 말합니다. 제이피 얘 돈 냄새 잘 맡아요. 이거를 내가 왜 계속 얘기하냐. 얘 이때 돈 많이 모았다고. 요때. 요 얼마야? 이만 요때. 요때 얘 엄청 사들였다고. 요때 보이죠? 아니 이걸 가면 안 되고 미안해. 여기 아 이거 너무 내려갔다. 미안해 미안해. 최근이야 최근. 아 너무 요요 요 보이죠? 여기 겁나 모았다고. 여기서 겁나 모으다가 얘가 여기서 좀 털긴 했는데 올라갈 때 올라갈 때 존나 익절했었단 말이야. 얘가 지금 돈 냄새 맡고 있다는 거지. 수급을 보게 되었을 때 어, 수급 지렸네요. 예, 아주 이쁩니다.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둘 다 쌍끌이로 매수했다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제이피모건 창고에서 많이 들어왔죠. 기타 법인이 또 샀네요. 어. 모르겠다. 근데 내가 개인적인 생각인데 요, 요 가격이면 이렇게 진짜 만약에 이게 다 에스엠 거였다면 아마도 아마도 얘네는 지금 평단 근처일 것 같아요. 뭐 아니면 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차이? 한 그 정도? 어쨌든 얘네도 정말 단순 투자가 목적이라면 한 다음 다음 주에 만약에 계속 오른다는 가정하에는 아마 매도가 계속 나오지 않을까. 음, 정말 단순 투자라면. 공매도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아, 공매도 오늘 어마어마하게 없었네요. 예, 뭐 근데 이런 건 일시적이니까 뭐 그냥 무시를 할게요. 신경 쓸 게 없고. 대차거래 추이를 보게 되었을 때 대차거래 계속해서 줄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근데 여전히 A조 수준인 게 좀 불편하지만 이거 A조 이하까지 떨어졌었어. 작년 말에는. 보면은 아, 아닌가? 미안 미안. 아, 아 이게 안 나오는구나. 육 개월 뭐 이렇게 못 보나? 이거 보면은 작년에는 이거 A조 이하까지 떨어진 적 있었어. 장, 여기 보이지? 어, 올해 초구나. 올해 초에도. 이게 좀 A조 이하까지만 좀 떨어지는 게 더 나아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대차거래도 좀 이제 줄고 있으니까 뭐 좀 긍정적인 흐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뭐 씨씨아이는 다시 이제 영선을 돌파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다는 거 뭐 돌파하겠죠. 근데 아무튼 자, 좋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무리 지어보죠. 일단 지금 HMM 드디어 어, 마지막 마지막 기다리던 그 이슈가 도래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어쨌든 상황에선 유월부터 봉쇄를 풀 거라고 분명히 말을 했었고, 음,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과거에도 얘는 뭘로 올랐던 애들이다? 예, 이슈였습니다. 얘는 실적으로 오르지 않았습니다. 이슈로 올랐습니다. 이슈요. 그 내가 영상 처음 시작할 때 여러분들한테 HMM 내가 이거 뭘 얘기했었냐면 주가는 실적을 따라가는지 알아보자 라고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 기억나실 분들은 진짜 오랫동안 내 영상 본 사람들인데 결론이었어요. 안 맞아요. 맞죠? 결론은 안 맞아요. 주가는 실적을 따라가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장에서. 공매도도 심각하고 난리 부르스예요. 아, 그 참고로 이번에 공매도도 있으니까. 근데 아무튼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 희망의 차도 좋습니다만 냉정해져야 됩니다. 예. 사만 원까지 갔다고 했을 때 내가 오만 원에 물려있던 사람이다. 적어도 조금이라도 털면서, 예, 털면서 요거를 기다린지. 그건 주꾸마 너무 아깝잖아. 여러분 그 아까움이요. 이 한번 이 진짜 내가 내, 내 생각에서는 지금 파업 이슈 제외하면 없거든요. 이슈가 당분간은. 물론 매각 얘기도 있다고 하지만 매각은 다시 말하지만 멀었다고. 이거 하루 이틀 만에 되지 않는다고 제발 좀. 그러니까 이건 멀어. 이미 이거 해운 다 뒤지고 나서 얘 만 원 갔을 때 매각 이슈 떠가지고 뭐 두 배 떠도 이만 원 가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이건 멀다고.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 꼭 좀 잘 판단을 하셔서, 물론 주꿈이 말이 정답은 아닙니다. 틀릴 수 있습니다. 제가 그냥 어디까지나 지금 맞췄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이 이슈가 이 이슈가 나중에 풀렸을 때 에스에프아이 끌고 올리면서 한 번 더 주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 시발점까지 맞춘 것 같아요. 맞다면, 내 생각에 맞다면 이제는 올라야 되거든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주버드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